충남 서산시는 이십육 일 서산문화복지센터 청소년수련관에서 이완섭 시장 주재로 서산 대산항 국제크루즈선 유치 추진 토론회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토론회에는 코스타크루즈와 롯데관광, 롯데제이티비, 팬스타를 비롯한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 대산지방해양수산청, 충청남도, 대산항 해상교통관제센터, 대산항 도선사회 등 관련자 삼십여 명이 참석해 크루즈선 유치를 위한 토론이 진행됐습니다. 시는 지난 오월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이 수행한 안전성 평가 용역 결과 대산항의 십일만 톤급 크루즈선이 안전한 입출항이 가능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크루즈선 유치 계획 발표에서 올해 하반기부터 서산시 크루즈 산업 육성 및 지원 조례 제정을 시작으로 크루즈선사 및 전문 여행사, 관내 지역 여행사와 지속 협의해 이천이십사 년까지 크루즈선을 유치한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날 참석한 크루즈선사, 여행사들은 자연과 역사가 어우러진 매력적인 관광 자원을 보유한 서산이 국내외 관광객의 선호도가 높을 것으로 전망하고 시와 지속 협의해 나가기로 했습니다.